내일도 우리 지역은 영하권 추위가 이어집니다. 내일 창원의 아침 기온은 영하 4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는데요. 다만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올라 대부분 지역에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터는 우리 지역에 비나 눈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5에서 20mm, 내륙을 중심으로는 최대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는데요. 비나 눈은 모레 새벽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부를 중심으로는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창원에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동부를 중심으로 대기가 무척 건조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영하 4도, 함안이 영하 9도 예상됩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7도, 창녕이 6도로 오늘보다 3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영하 7도, 산청이 영하 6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고요. 한낮에는 진주가 7도, 사천 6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